안녕하세요. 오카리나가 주는 행복한 시간 하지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볼 곡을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어, 찬양곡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어, 나의 마음이 있기를. 그냥 일반적으로 조금 무난하게 연주할 수 있는 곡인데 어, 뒷부분의 후렴 부분이 어, 되게 어떻게 보면은 고백적이고 저희들 마음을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어, 그런 어, 멜로디, 멜로디 라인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부분은 이렇게 시작하죠. 어, 조금 잔잔한 느낌으로 진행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여기서 중요한 건 제가 볼 때는 비브라토인 것 같습니다. 어, 오히려 이렇게 잔잔한 곡 들어갈 때는 꾸밈음이나 아니면은 어, 어떤 화려한 테크닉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어, 그 잔잔한 느낌 속에서 어, 비브라토를 일정하게 녹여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 그래서 어, 비브라토 연습은 항상 어, 매일매일 조금씩 연습하시는 게 좋은데 어, 일정하게 하는 연습을 많이 하세요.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파형이, 파형이 일정하게 나올 수 있도록. 아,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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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한 번에 이게 네 개씩 이렇게 가겠죠? 어, 이런 파형이 어, 일정하게 나오는 연습을 하시는 게 좋아요. 어, 목으로 하는 비브라토는 어, 조금 어, 요즘에는 이렇게 지향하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예전에 그 오래, 오래 전에 어, 이게 어, 비브라토를 넣었던 방법들이 이제 그 이제 목으로 하는 비브라토를 많이 썼는데 이제는 호흡을 써서 많이 하는 비브라토가 어, 많이 사용되어집니다. 목으로 하는 비브라토는 조금 이렇게 너무 때려버리니까 어, 느낌이 저는 그렇게 좋아하질 않아요.
어, 두 가지 방법이 확연하게 차이가 나는가요? 어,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고민을 조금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앞전에 잠깐 제가 보여드렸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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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형태로 어, 템포마다 조정을 하고 목을 되도록 쓰지 않으면은 배를 쓸 수밖에 없거든요. 이렇게 해서 연습을 하시는 것도 어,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매일매일 조금씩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앞부분은 별 꾸밈 없이 어, 여기까지 지나왔어요. 어, 만약에 꾸밈을 집어넣는다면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어, 저는 조금 안 넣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도라람, 저는 여기 잠깐 넣고요. 따라 띠레 라라라레, 여기서 약간 떨어지는 주법을 썼고요. 다다담 빠빰, 여기 십육 분음표 지켜줬습니다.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디디레. 항상 호흡은 하나의 음악 안에 포함되어 있다 생각하셔야 돼요. 호흡이 어, 음악의 한 부분으로 어, 속해 있는 거죠. 여기서부터 해볼게요. 어, 여기 잠깐 꾸밈은 제가 이제 집어넣었거든요. 아무래도 어, 이제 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하나의 어떤 테마가 있었다면은 여기서 나온 테마가 한 번 더 반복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 나왔던 멜로디가 한 번 더 나오게 되는 거죠. 여기서부터 아버지 당신이 하면서 도도레디디디.
도라라 도랄라 레레미파. 여기서 아버지 하면서 지에다가 꾸미면 되죠. 아버지 도랄라 레레미파 울고 있 당신이 울고 있는 어두운 땅에, 이렇게 어, 넘어가죠. 울고에다가 숨을 쉬어야 되고, 울고 있는 어두, 어두운 땅에, 어, 보통 여기 치는 게 조금 더 나을 것 같아요. 혹은 여기서 약간의 어떤 방법을 쓴다면은 라, 도, 라, 시, 도, 시, 도, 레, 레, 미, 파, 솔, 솔, 라, 시, 도, 시, 도, 라, 시, 도, 시, 도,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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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도, 레. 레가 늦게 나오는 거죠. 여기 어, 앞전에 있던 도가 타이를 만드는 거죠. 그러면은 타이가 와서 레로 넘어가기 때문에 어, 느낌이 조금 더 어, 달라지는데 한번 들어보세요. 라, 시, 도, 시, 도, 도, 레 하고 올라가죠. 저, 저만의 테크닉으로 레를 이걸 아, 입안으로 집어넣으면은 어, 음정이 좀 많이 올라가요. 호흡이 확 올라가는 걸 느낄 수가 있는데 어, 이거, 이건 제 노하우예요. 그래서 보통 예를 들어 이렇게 음정을 높이기 위해서 쓰는 건데 한번 보세요. 어떤 식으로 쓰여지는 게 솔도 레 할 때 또 입안으로 쑥 들어갔죠. 뭐 오카리나를 확 먹었습니다. 솔, 도, 레, 도, 레, 도, 시. 여기서 약간 음을 약간 조금 이렇게 떨어뜨렸죠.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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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레, 시, 시, 미. 저는 이렇게 이동을, 이렇게 이동을 많이 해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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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이렇게 미, 레, 미, 레, 레, 도, 도, 시, 도.
어, 감싸지고 있죠? 그러면서 이 손은 어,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는데 저는 될 수 있으면 이 감싼 자세에서 보통 뛰는 주법을 많이 써요. 어, 그래야지만이 음정이 확 올라갈 수 있거든요. D, D, E, 그리고 C, C tonguing을 할 수 있지만 슬러를 붙여줄 수 있어요. 슬러를 붙여주면 tonguing을 하면은 약간 좀 더 딱딱해질 수 있는데 어, 슬러를 넣으면은 확 몰아칠 수 있는 거죠. 어, 들어가는 거 보이죠? 이게 안 들어가면 저는 음정이 조금 떨어져요. 그래서 하면서 입안으로 쑥 들어가면서 음정을 확 올리는 거죠. 어, 비브라토 넣어드리고요. 어, 대체적으로 이 곡은 어, 그렇게 어려운 부분이 있는 곡은 아니에요. 아니지만 어, 또 편하게 또 이렇게 연습하실 수 있는 곡인 것 같아서 오늘 또, 어, 이 곡을 나눠봤는데요. 어, 이 곡을 나누면서 이야기했던 곡 방법이 몇 가지 있는데, 악기가 고음일 때 쑥 들어가면서 음정을 높이는 방법을 제가 한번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에 비브라토가 일정하게 들어가야지 평범한 곡도, 어, 듣기가 좋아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브라토 연습을 반드시 하셔야 돼요. 어, 숙련자용이, 용, 숙련자로서, 어, 오카리나를 연주하신다면은, 어, 비브라토에 대해서 고민하고 고민하고 또 고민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어, 어떤 곡을 연주하더라도, 어, 그 분위기를 만들어낼 수 있는, 어, 그런 연주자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어, 이 곡만 했을 때 화려한 것이 아니라, 어, 조용하고 또 다른 느낌을 가진 곡들도 충분히 소화해낼 수 있는 그런 연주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 곡을 가지고 또 많은 분들과 나누셨으면 좋겠고요. 어, 어, 모두 모두 이 오카리나로 또 행복한, 어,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